먹는 업무가 가장 중요해요, 우리 설기사원은. 왜냐하면 저희 회사는 반려동물이 먹는 식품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이에요.
드디어 밝혀진 설기사원의 정체, 펫 푸드 가공회사 직원. 개가 먹는 걸 가장 잘하는 건 역시 개. 반려견들이 직원으로 채용될 만한데요. 아니 그럼 너희 낙하산이냐? 설기 포함 모든 개사원들 아주 까다롭게 입맛 검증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.
이야.
그렇게 통과한 사료들만 무려 290가지. 그럼 이 사료들 어떻게 만들지?
어? 이거 드셔도 되는 거예요?
근데 사료를 왜 먹는 거예요?
드셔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맛입니다.
네? 잠시만요. 개 사료를 맛보라고요?
먹는 거 전문이긴 한데 대사
드셔보실까요?
드셔보세요.
바삭한 한과에 갓 삶은 닭, 그동안 입안을 스쳐갔던 수많은 음식들이요. 담당 PD에게 닥친 최대 위기!
토론해야 되나?
그래도 침착하게 도전해보는데.
와, 이거 과자 먹는 맛인데?
맞아요.
근데 간이 안 된 건강한 과자.
어.
사람이 근데 사료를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재료만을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먹어봐도 됩니다.